돌아올게요. 오케이, 팔 바꿔서 갈 건데 그러면 이렇게 더 들려야 돼.
오랜 꿈을 포기해야 했을 때 좌절하기보다 새로운 목표를 찾았던 그녀.
그렇죠. 그럼 얘는 각도가 변화가 있으면 안 돼요.
새로운 도전 앞에 물러섬은 없습니다.
하나, 쭉, up! 여섯, 두 개만 더. 끈기랑 힘이 좋아요. <laughs> 둘.
강한 집념과 끈기, 균형 잡힌 몸, 남다른 표현력으로 무장한 그녀.
8초로 갈게요. 다리 앞으로 가놓고 이렇게 여기서 갔다가
피트니스 대회 첫 번째 도전인데요.
지금 저희 기대주예요. 우승할 것 같아요. 네.
그녀의 두근거리는 첫 무대가 지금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피트니스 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홍지선입니다. 어려서부터 무용을 좀 전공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몸을 쓰는 좀 다양한 것들에 관심이 많이 있었고, 제가 좀 다치고 부상이 있어서 필라테스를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웨이트에도 조금 관심을 갖게 되고, 그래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무용을 전공했던 지선 씨. 부상으로 슬럼프를 겪으면서 결국 무용을 그만두게 됐는데요.
처음에는 좀 많이 절망적이고 앞으로 어떻게 하나 좀 고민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뭐 필라테스랑 같이 좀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몸도 많이 나아지고 그러면서 좀 많이 <laughs> 괜찮아졌어요. 내쉬면서 당겨 내렸어요.
갑작스럽게 무용을 그만둬야 했던 그때, 꿈도 인생의 목표도 방향도 잃어버렸습니다.
호흡 내쉬면서 하나, 오른쪽 무릎 살짝 안쪽으로 쭉 내려볼 거예요. Imprint 할 수 있는 만큼 쭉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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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내쉬면서 밀어낼게요. Imprint. 그렇죠. 마시면서 다시 up.
그런 그녀에게 새로운 목표가 되어준 게 바로 필라테스였는데요.
내쉬면서 아래로 다운. 여기 허벅지 안쪽 쓱 제자리 돌아갈게요.
현재 필라테스 강사로 일하고 있는 지선 씨.
둘, 뒤에 견갑 너무 접히지 않게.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다섯, 길게 땅을 파듯이. 일단 제가 무용을 하다가 그만두다 보니까 무대에 대한 아쉬움이 계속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웨이트를 취미로 해오던 찰나에 이제 무대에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러다 보니까 좀 목표를 세워서 피트니스 대회를 준비하게 된 것 같아요.
왔어요? 옷 갈아입고.
대회 출전을 결심하고 취미로 해오던 웨이트 트레이닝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 찾은 센터.
컨디션 어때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하나, up! 둘,
등 근육을 키워주는 대표적인 운동 풀업.
셋, 여섯,
광배 근육을 키워 어깨를 넓혀주고 조각 같은 등 근육을 만들어주는데 탁월한 운동인데요.
일곱, 넷, 두 개 더. 하나, last, up!
오케이.
잘 발달된 어깨와 등은 전체적으로 몸의 균형미를 살려주는 만큼 여자 선수들에게도 필요한 운동입니다.
지금 이제 다이어트 기간이라서 이제 컨디션 조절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 막 무게를 많이 들기보다는 이제 강도 좀 계속 유지하면서 좀 대피를 좀 많이 내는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고 있어요.
바벨에 중량을 더하고 다음 운동 준비를 하는 지선 씨.
이번에 스텝 감고, 그렇지. Up!
이어지는 상체 운동은 등 운동의 왕이라 불리는 바벨 로우.
하나, 위까지 먹여. 발바닥부터 밀면서 둘,
등 근육을 전체적으로 크고 두껍게 만드는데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셋, 밸런스 맞춰. 그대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가지. 넷,
평소에도 강도 높은 운동으로 몸을 만들기 위해 혹독한 운동을 마다하지 않는 그녀.
다섯, Up! 하나, 둘, up! 하나, 라스트.
다이어트와 운동을 병행하면서 대회 때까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케이. 네.
나 진짜 너무 아파, 오른쪽 엉덩이가.
지금?
며칠 전부터, 아니 예전부터 아팠던 데가 지금 계속 아파.
왜요? 어디 좀 아파요?
아, 네.
고관절이 안 좋아.
고관절이랑 약간 골반 쪽에 조금 지금 문제가 있어서 너무 과도하게 계속 써가지고.
부상 부상.
근데 운동은 뭐 어차피 쉴 수는 없고 아무래도 안 좋은 데를 계속 쓰다 보니까 조금 통증이 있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요?
참고 해야죠.
아, 그냥 참고 해야 되나요, 운동을?
지금 대회 며칠 안 남아서 컨디션 조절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아플 때 마사지도 받고, 네. 병원도 갔다 오고.
대회를 앞두고 컨디션 조절도 전적으로 선수의 몫인데요.
목 풀고. Up! 그렇지. 천천히 간격 맞추고
중량을 조절해 다시 운동을 시작하는 지선 씨.
가자. 쭉. Up! 하나,
무거운 중량을 들며 강도 높은 운동을 계속하다 보니 골반에 무리가 생겼습니다.
up! 둘, 쭉, up! 여섯, 두 개만 더.
하지만 대회를 며칠 앞둔 만큼 운동을 멈출 수는 없는 상황.
Up! 하나, last. Up! 오케이.
통증에도 목표한 운동을 다 채우고 나서야 한숨을 돌리는 지선 씨.
잡고 있어.
운동할 때 자신과의 타협은 없습니다.
그죠, 운동 많이 힘들죠. 힘들어도 이제 어느 정도 원하는 목표가 있고 성취해야 되는 게 있으니까 힘들어도 참고. 운동을 하기 전에는 잘 몰랐는데 이제 하면서 점점 바뀌는 걸 보니까 이제 몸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나 뭐 장점이나 그런 게 조금 더 부각이 돼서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하기 전보다 오히려 시작하고 나서 더 욕심이 나는 것 같아요.
천천히 좀 어깨 낮추면서.
하나, 그렇지. 돌리고, 둘,
대회 준비를 하며 운동을 통해 발전된 몸을 보면서 힘든 운동도 더 욕심내서 하게 된다는 지선 씨.
넷, 마지막 하나, 쭉! 오케이.
멈추고 싶은 힘든 고비의 순간, 마지막 힘을 더 내어봅니다.
오케이. 끈기랑 힘이 좋아요. <laughs> 힘이 좋고 <laughs> 이제 되게 노력하고 밸런스가 우선 되게 좋아요. 이제 상하체 밸런스가 되게 좋고 전체적으로 딱 보기 좋은, 네, 피트니스에 걸맞는 몸인 것 같아요.